안녕하십니까. 이제 시모노세키를 이제 떠나기 삼십 분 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머리가 지금 엉망인데 영상도 남기고 하려고, 이상하게 제가 뭘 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이 제 쪽으로 오더라고요. 뭐 물건 사려고 들어가면 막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 같이 들어오고 하나도 없다가, 그런 건 제가 좀 뭐 갖고 태어난다고 그러죠. 그런 게 있나 봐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들어가면 손님이 다 나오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내가 들어가 하나도 없는데 내가 들어가면은 손님들이 계속 거기에 오더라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왕창왕창 차요. 그리고 내가 나오면 또 슬쩍 다 나와요. 제가 좀 선하게 보이고 얼굴이 수-, 선하게 보였, 보이나 봐요. 사람들이 저를 되게 그 호구 취급을 많이 하죠. 어렸을 때부터 얼굴이 선하게 보이니까. 근데 인상이 참 더러운 사람들 있죠. 인상이 더러운 사람들이 의외로 또 착해요. <laughs> 보면은 인상이 진짜 거지, 막 조폭같이 생기고 막 얼굴 막 입술 막 툭, 툭 붓혀가지고 막 눈도 막 툭 튀어나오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남자들이. 그런 사람들이 매장에 들어가면 아무도 안 들어와요. <laughs> 오히려 사람이 많이 있다가도 그런 사람이 오면은 다 나가죠. 참 이상해요. 인간이 약간 동물적인 그런 본성이 있나 봐요. 어떤, 음, 위험한 장소, 남이 사람들이 없는 장소는 잘 안 가려고 그러죠. 그런 상황에서 자기가 막 개척해야 될 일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죠. 그래서 일곱 시까지 이제 배 타면 되는데, 일곱 시까지 배 타고 일곱 시 반에 출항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그 둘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이렇게. 어, 저쪽에 호텔 있고, 이쪽에 시모노세키 항이고, 또 곧바로 이렇게, 이렇게 보게 돼 있네요. 저기 뒤에 보이는 게 시모노세키 항이죠. 보이죠? 부간 시모노세키 국제여객터미널 이렇게 보이죠? 음. 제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또 저기서 보고 있다가 자기도 찍어야겠다 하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를 보고. 제가 인상이 좋아서, 인상이 좋다기보다는 인상이 좋은 건 아니고 호구처럼 보이나 봐요. 선하고 뭐 옆에 있을 때는 해코지는 안 하겠다 이런 느낌이 드는 사람. 그죠? 머리를 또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또, 또 보글보글 해가지고 더 이상해. <laughs> 머리가 벌써 두 사람 나오네요. 이제. 아, 이제 그죠? 뭐 이번 여행에서 느낀 거는 느낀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일본 여행 많이 해보, 구독자분들 많이 해보신 분들 저보다 더 훨씬 많이 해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저는 제 평생에 지금 일본 여행이 세 번째인 것 같아요. 평생에. 두 번은 패키지로 가고 이번이 자유여행 처음 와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때마다 장소는 달랐어요. 처음에는 나고야, 나고야 그 나라 그쪽 있잖아요. 전통적인 관광 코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쿄, 도쿄 위주로 도쿄로 다녔는데 그것도 뭐 사찰 위주로 해서 다녔죠. 그 다음에 이번에 배로 시모노세키 쪽, 이제 구슈, 규슈 쪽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규슈, 구자섬, 시코쿠 바로 옆이죠. 혼슈. 일본은 네 개 섬으로 나눠져. 크게. 본섬, 혼슈라고 하죠. 혼슈. 그 다음에 시코쿠, 사자섬, 한자로 사자. 그 다음에 구자섬, 구슈섬. 그 다음에 위쪽에 그 북쪽에 섬 하나 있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네 개로 있는데, 제가 오늘 이번에 와서 보니까 그 본섬이랑 구슈 사이에 무수한 섬이 많네요. 섬이 엄-, 진짜 모래알처럼 많, 많네요. 네. 그러니까 일본이란 나라가 원래, 원래 해군력이 강했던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천오백구십이 년에 이제 든 생각인데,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 때 해군의, 해군, 이제 해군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이제 해상 세력이죠. 해군이라는 자체가 없었으니까요. 이게 이제 뭐, 이제 근대에 보면은 군벌인데, 군벌인데 천오백 년대에는 군벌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다이묘, 이게 하나의 그 뭐 봉건국가, 봉건 세력들이었던 해상 세력, 우리나라 장보고 같은, 장보고 같은 해상 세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해상에서 이제 섬을 위주로 해가지고 그 지역을 장악하면서 뭐 통행세, 배가 왔다 갔다 하는데 통행세를 받거나 그러면서 이제 경제적 자립을 하면서 해상 세력으로 이, 있던 것들이, 그런 집단들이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을 통일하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하고 조선하고 그 다음에 그 중국을 이제 점령하기 위해서 그 해상 세력이 필요하잖아요. 배를 타고 건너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바다를 통해서 중국을 가야 되고 보급 문제도 있고 하니까 아마 그 해상 세력을 차출시켜 가지고 음, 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강력한 그 해상 세력이 그 사스마번, 사스마 쪽에 있는 그 누굽니까? 그쪽 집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전쟁을 잘했고 가장 늦게까지 도요토미 히데요시한테 어, 대항했던 세력이에요.
그, 그 해군 세력인데 그 해군, 그 해상 세력마저도 그 이순신 장군한테 패한 거 보면 이순신 장군이 정말로 지리적 이점을 이용해 가지고 엄청난 승리를 거둔 것이죠. 대단한 장수긴 해요. 근데 일본에 이렇게 와서 보니, 일본에서 지도를 이렇게 보니까 그 내해, 이게 시고, 시모노세키에서 그 시모노세키 항에서 그 이제 나라나 도쿄 쪽으로 가는 그 노선이 시코쿠 사 차선 밑 사이로 해가지고 그 내해인데, 내해라고 하는데 그 내해, 내해 섬들도 만만치 않아요. 우리나라 그 남해안보다 더 섬, 더 섬이 많은 것 같고, 거기에, 거긴 또 내해이긴 하지만 바다가 되게 깊고 물살도 빠르고, 예, 예, 예. 그랬으니까 당연히 일본 배들은 우리나라 배처럼 그렇게 우리나라 그 뭐죠? 우리나라 군선처럼 평저선을 댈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해적과 출몰하니까 빠르게 통과해야 되고 속도가 생명이었던 나라였기 때문에 바다가 깊고 그 다음에 조류가 세기 때문에 만약 평저선이 일본에 와서 일본을 점령하거나 싸운다 그러면 아마 중심도 못 잡았을 거예요. 중심 잡기도 어렵죠. 파도가 막 너무 치니까 너무 요동이 심하고 대포 쏘기도 힘들었을 거예요. 우리나라 바다 특징이 바다가 잔잔하고 내해 자체가 잔잔하고 조류가 그닥 그렇게 세지 않고 또 그 뭐지 섬과 섬 간격이 길, 저 짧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그 대포 쏘는 성, 물 위에 떠 있는 대포 쏘는 성이죠. 그런 것들이 많이 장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제가 왜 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시모노세키 와서 느낀 점이에요. 시모노세키 어젯밤에 이제 그 우주라는 그 도미토리, 우주라는 도미토리에 숙박을 했는데 그 도미토리 위치 바로 옆에가 그 조선통신사 일행이 처음에 도착하는 곳이었나 봐요. 이게 지금 현재 시모노세키 항은 새로운 이제 근대의 그 항만이 만들어진 곳이고, 그 우주 도미토리 바로 옆에 조선통신사들이 내렸던 걸 보면, 내렸던 항구였던 걸 보면 거기가 사실상 항구였던 거죠. 근데 그 우주에서, 우주 도미토리에서 딱 보이는 게 다리가 보이고 그 뒤로 배들이 들어오는데 그게 나는 내해인 줄, 외해인 줄 알았는데 거기가 내해인 거예요. 거기서 내해는 저쪽이에요. 내해 쪽에서 배가 들어와서 이쪽에 터미널 있고 여기서 저쪽으로 나가면 저쪽이 어디냐면은 저쪽이랑 좀 막막한데 저쪽이 바로 이쪽이에요. 그 다음에 내해는 이쪽인 거죠. 이쪽인 거죠.
그래서 바다 조류가 굉장히 세고 바다가 깊고, 조류가 세다는 것은 밑에 물살이 세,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보니까는 도, 과거에 돛을 안 달아도 그 조류에 의해서 배가 굉장히 고속으로 움직였을 것 같아요. 그니까, 그니까 해적이 평저선이 안 되고 창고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속도가 워낙 빨라서 사실상 노를 젓는 것 갖고 충분했던 거죠. 무슨 외해로 나가기 위해서는 돛이 필요했겠지만 그래도 해적들은 그 물살만 잘 타면은 물살의 흐름이 세고 함께 물, 조류의 방향만 그 지역 그 해상 세력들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하, 하면 뭐 웬만한 배들은 다 통행하지, 통행할 수 없었을 것이다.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조류를 거슬러 간다는 거는 거의 엄청난 불가, 그 당시에는 불가능한 일이었으니까 천오백 년도에는 조류를 애, 과거의 배로 조, 거슬러 올라간다요? 불가능해요. 그걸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특히 이, 이쪽 바다 쪽은 우리나라는 조류를 거슬러서 갈 수가 있었죠. 어, 워낙 바다가 잔잔하고 조류의 흐름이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어이구, 뭔 왕벌이, 별놈들이 다 <laughs> 나를 방해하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시모노세키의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그러고, 이제 시모노세키가 교통의 요지다. 아, 우리나라 따지면은 뭐 인천 정도, 강화도 같은 그런 분위기. 그렇죠. 만약 중국이나 우리 그 당시에는 천오백, 이게 조선시대나 그 일본 전국시대, 통일시대는 그 일본의 입장에서 감, 외국 문물이 들어올 수 있는 관문이 이 시모노세키예요. 왜냐하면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가 선진국이었고 대륙 국가가 중국하고 일본으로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뭐 개항하면서 미국한테 굴복하고 개항하면서 사실상 전쟁을 했죠. 조슈아 벌하고 조슈아 버니, 벌이, 버니 미국 배하고 군함으로 해서 깨작살이 났죠. 그 깨작살 난 데가 저쪽 뒤쪽에 있어요. 그, 거기서. 그 이후로 이제 적극적으로 무기를 받아들이고 개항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시모노세키 청일전쟁 때도 시모노세키 조약을 했다 하잖아요. 청일, 청나라가 패배하고 이 시모노세키에서 만나서 조약을 체결했다는 것이죠. 문물이 들어오는 지역이었던 거죠. 여기가 배가 처음 들어오는 곳, 중국에서. 근데 또 우스운 것은 또 미국하고 전쟁할 때도 이쪽이 이 차 세계대전 할 때도 이쪽이 중요한 항구였고, 또 이쪽이 전략 산업을 육성하던 곳, 뭐 군함을 제조한다거나 그런 구례항이 여기 또 가까워요. 구례항이 거의 근접해 있는 항구죠. 왜냐하면 시모노세끼 늘 필리핀이나, 필리핀이나 대만이나 또는 그 인도네시아나 이쪽에서 자원이나 유조, 기름 같은 거 가져오려면 역을 통과해야 돼, 시모노세키 항. 그리고 여기서 군인들을 실어가지고 중국으로 가거나 또는 여기서 뭐 항공모함이랄지 과거에 뭐, 뭐 군함이랄지 이쪽을 통과해서 나가는 거죠. 대륙 쪽으로. 뭐 규슈를 돌아서 가면 되지 않냐? 거긴 대, 대항인데, 대항? 외해인데? 그러면 기름도 엄청 많이 들고 그거 많이 손해죠. <laughs> 어떻게 보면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음, 러일 전쟁도 러시아 그 발틱 함대가 돌아서 지나간 곳이 이 시노스, 시모노세키 앞바다예요. 시모노세키 앞바다를 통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현해탄 쪽으로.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그런 부분이 일본이 참 굉장히 큰 나라고 인구도 굉장히 많은, 우리나라 경제력의 한 세 배, 네 배, 과거에는 뭐 열 배 이상, 어, 차이 났던, 뭐 약간은 대국으로서 그런 이미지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도. 음, 그래서 잠재력도 엄청나고 중국, 일본은. 근데 이제 이렇게 있어 보니까 별로 오래 있고 싶은 나라는 아니에요. 왜? 너무 깨끗해. 보세요. 먼지 하나도 없어. 깨끗해. 근데 보이는 곳만 그렇지 사실상 구석구석은 먼지가 많아, 아, 쓰레기도 많고 먼지도 많아요. 보이는 곳만 그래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쓰레기 보이죠? 저 위에도 담배꽁초 보이죠? 많이 보여요. 여기도 보이고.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이 와서 더럽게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좌우장 괜찮다는 거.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넓게 봐볼까요? 이렇게 일본이라는 나라가 이런 데다. 이렇게 아파트도 있어요. 요즘은 새로 분양하더라고요. 이렇게 아파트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어. 일단 너무나 이번에 에, 뭐 많은 개인적으로 많은 일들이 풀렸어요. 내 나름대로는 너무 기분 좋은 이천이십사 년이거든요. 너무나 좋은 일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정말 기쁘고 해서 나도 이제 여행을 한번 가봐야겠다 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준비를 해서 여행을 사 일, 사 일이네요. 목, 금, 토, 일이니까 사 일이네요. 목요일 날 뭐 새벽같이 기차 타고 출발해가지고 부산에 도착해서 부산에서 네다섯 시간 또 시장 구경도 하고 배 타고 와서 어젯밤에, 어제 아침에 도착해서 또 고쿠라성도 구경해보고. 근데 확실히 첫날 많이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튿날 되니까 어디 가기가 싫어. <laughs> 피곤하고. 그리고 뭐 일본인들 불금이어가지고 불금날 일본인들이 가는, 일본 사람 니혼진이 가는 노포, 노포 그 그런 데 가서 어울려, 어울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 생맥주 한잔하고 그래도, 어, 고치구이 뭐 그렇게 비싼 안주는 아니더라고요. 하나에 마-, 천 원씩, 하나에 천 원씩이니까 비싼 안주는 아니죠. 음, 이렇게 해서 먹고 먹어보고 또 와서 잠도 푹 자고 그렇게. 오늘은 하카타까지 가보려고 했는데 사실 엔화가 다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토요일이 되다가 환전할 데가 없는 거야, 엔화를. <laughs> 일본은 다른 나라 화폐가 전혀 통용이 안 돼요. 왜냐하면 얘들이 좀 정책적인 것 같아요. 그 기축통화 그 지위를 자기들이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나라 통화가 전혀 이십 년 전에도 그랬거든요. 그 기축통화국들이 그런 것이 있잖아요. 어, 자, 자존심도 있고 뭐 모든 돈을 엔화로만 다 하는 거죠. 국내에서는 거래를, 모든 거래를. 그러니까 영리한 거죠. 근대화를 막 일찍 시작하고 그래서, 어, 어, 그래서 물론 은행에서는 환전을 해주는데 은행이 닫아버렸잖아, 토요일 날. 그래가지고 아, 살 수가 없어, 엔화를. 그래가지고 결국 남은 거 딱 천 몇 엔 남았는데 갖고 다행히 맛, 그 백화점에서 카드 결제가 되더라고요. 카드 결제만 그래도 많이 별로 뭐 사고 싶은 물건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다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다 있고, 나 Made in China <laughs> Designed by Japan이라고 써져 있는데 다 Made in China, 뭐 중국제죠. 음. 그래서 살 것도 없고 해서 바지 한 벌 샀습니다. 바지. 바지가 천구백칠십 엔 엄청 싸더라고요. 그리고 바지가 너무 한 벌 갖고 왔는데 너무 좀 더러워서 너무 지저분해서 바지만 한 벌 샀고 천구백칠십 엔 주고 카드 결제하고, 아니 그 터미널에 왔더니 걱정되도록 카드 결제를 할 줄 알았는데 그 뭐지 뭐 항만 이용료 해갖고 이천구백이십 엔을 징수하는데 엔화로만 징수되고 카드 결제도 안 돼. Cash만 only. 그것도 엔화로. 그러니까 이게 더 정책적으로 다 그렇게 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갖고 이제 옆에 한국 사람들한테 엔화 남은 거 있으면 바꾸자고 해가지고 어? 천엔에 만 원 주고 바꿨어요. 내가 그냥 내가 급하니까. 원래 환율은 뭐 구천 얼마밖에 안 돼. 구천이백, 구천삼백 원, 뭐 구천칠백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구천칠백 원인데, 아니요, 구천칠백 원인데 그냥 뭐 내가 손해보고 만 원 주고 바꾸고. 이게 어떤 사람들은 잘 바꿔주는데 어떤 사람들은 저기 확-, 확실히 젊은 청-, 젊은 친구들은 주머니 막 털어서 삼백 엔, 사백 엔 남은 거라도 바꿔주려고 노력하는데 어떤 <laughs> 아줌마들은 내무룩하고 안 바꿔주더라고요. 이렇게 뭔 속인지 모르겠어요. 그래갖고 겨우 이천 엔 남았다는, 약간 나이 드신 분이 이천 엔 남았다 그래서 이만 원 드리고 바꾸고, 나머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천 엔 또 바꾸고, 그래갖고 어떤 총각이 삼백 엔 또 해가지고 뭐 안에서 음료수하고 물 사 먹을 돈은 지금 마련된 것 같아요. 사, 사백 엔, 사백 엔 정도 지금 남았으니까 콜라 하나 사 먹고. 그래서 아 그렇게 돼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한 번은 와보시라. 시모노세끼 선호하지만 물론 시모노세끼에서 별로 볼 것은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시모노세끼 도착하면 바로 거기 뭐 고쿠라에서, 고쿠라에서 거기 신칸센 타고 그 뭐지 뭐 도쿄나 아니면은 아니면 옆에 하카다 후쿠오카 그로 이동해야 돼. 그러니까 그 돈이 그 돈이야. 사실 어떤 후쿠오카로 바로 가는 게 배를, 배를 타고 후쿠오카로 바로 가는 게 나, 나을 수도 있어. 후쿠오카가 볼 것이 좀 있고 거기 쇼핑센터도 많이 있고 해서 한국인들이 많이 가잖아요. 그리고 후쿠오카에 또 공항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사실 비용을 생각하면 거기 그건 것 같아. <laughs> 후쿠오카 가는 배가 더 비싸거든. 근데 이제 굳이 시모노세키를 보고 싶다는 분들은 시모노세키가 좀 많은 관광객들이, 한국 관광객들이 안 몰리니까 의외로 좀 일본풍다운 게 많이 남아있고, 옆에 이제 시골 뭐 제이알 노선 타고 한정거장만 가면 진짜 막 아무도 별로 관광객들 안 가는 시골, 시골이 있거든요. 그런데 시골에 가서 뭐 맛있는 일본 라면 먹고 뭐 그 시골 구경하고 싶고 걸어보고 싶고 그런 분들은 추천해요. 그리고 이제 한번 여기 뭐 이렇게 자전거 갖고 와서 이렇게 이 동네 한 바퀴 쑥 돌아보다 그 비추 비추 자전거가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잘 돼, 도로가 잘 돼 있지도 않고 또 굉장히 멀어. 그냥 마을에서 마을 하나가 엄청 멀어. <laughs> 그렇게만 뭐 이십 몇 킬로 되는 것 같아. 마을에서 마을 하나가 이렇게. 그러니까 그 광역버스 노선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여기는 버스 노선이 그냥 그 도시 내에서만 도는 거 그, 그 같아요. 그런 것들이 안 좋아. 자전거로 도는 건 비추. <laughs> 자전거로. 그리고 버스도 없다. 그러니까 버스가 여기서 도쿄 가는, 도쿄 가는 버스가 있냐? 없어. 내 생각은 없다고 봐야 돼. 왜냐?
너무 멀어. <laughs> 너무 멀어. 그러니까 버스가 심야 버스가 돼야 돼. 그러려면 막 자고 버스 안에서 자고 가고 막 베트남 같이 태국 같이 버스 안에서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이렇게 가는 그 정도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 그래서 기차나 신칸센으로 대도시는 이동을 하고, 저쪽 태평양 쪽 말고 현해탄 쪽은 거의 마을들이 다 낙후돼 있다. <laughs> 내가 보니까 완전히 촌동네다. 어, 농사짓고 촌동네다. 그 뭐 온천 좋다고 하는데 온천 한번 가면 나오기 힘들다. 기차도 별로 자주 안 있다. 잘 알고 들어가야 된다. 아, 그런 거, 그런 부분들이 있네요. 자, 오늘 또 여기까지 하고요. 또 이제 배 타고 가면서 한번 찍어볼 수 있으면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